자, 둘 중에 시청자님께서는 어느 쪽에 더 끌리신가요? 예, 그래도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떤 점이 궁금하신가요?
어, 지금 판교에서 전세를 살고 있는데, 그 판교 이제 봇들마을 삼 단지 휴먼시아 아파트가 이번에 이제 민간 분양을 시작을 했는데, 좀 저희가 실거주 목적으로 투자 가치가 있는지 좀 궁금하고, 또 거기에 이제 그 이 호선 트램하고 팔 호선 이제 지하철이 연장이 된다고 하는데 그런 것도 좀 궁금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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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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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재가 있을지 알겠습니다.
예, 예.
인사부터 나눠볼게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판교에 살고 계세요?
예, 예, 예.
직장이 근처 판교 테크노밸리이신가 보죠?
예, 근처입니다.
아이티 쪽에 종사를 하시네요.
예, 예, 예.
네. 자, 어, 지금 휴먼시아 삼 단지요.
예, 예.
이게 이제 그 지금 뭐 요즘에 그 판교 쪽에서 어, 엘에이치에서 지었던 임대주택에 있던 분들 분양 전환을 하는데 그 아파트 사시려고 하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몇 평대 얼마를 보셨죠?
어, 이십사 평대 지금 막 구억 초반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막 구억 오천, 십억까지 올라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어차피 저희가 실거주할 목적이니까 뭐, 뭐 지하철도 들어선다고 하고 트램도 생긴다고 하고 그다음에 뭐 테크노밸리가 또 두 개, 세 개 또 생긴다고 해가지고 그냥 실거주 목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아무래도 또 투자 목적도 좀 있는 거라서 좀 괜찮게 생각은 하는데 좀 궁금해가지고.
네. 네. 자, 뭐, 제 생각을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전망은 좋아요.
예.
근데 가격이 문제입니다.
예, 예. 예.
지금, 어, 몇 평대라고 그랬죠?
이십사 평이요.
이십사 평인데 지금 사시려고 하는 금액이 구억 얼마요?
구억 오천이요.
구억 오천. 옆에 그 바로 옆에 사 단지 있죠?
예, 예, 예.
사 단지는 이제 이렇게 분양 전환하는 아파트는 아니고 일반 아파트잖아요. 민영 아파트.
어, 제가 알기로는 분양 전환 한 지가 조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도?
사 단지가요?
예, 예.
어, 사 단지가 분양 전환을 했나요?
예, 제가 알기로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해가지고 이십사 평대가 지금 십일억인가 간다고 들어가지고.
십일억까지는 안 가고 그 분양 전환했는지 그거는 저도 한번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입지가 비슷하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판교역이 이제 어, 지금 뭐 경강선, 어, 경기도 여주까지 가는 광주를 거쳐서 그 다음에 아주 그, 어, 신분당선 지금 현재 강남역까지, 강남역에서 이제 신사역, 논현역, 신논현 지나서 그 다음에 이제 신사역까지 공사를 지금 하고 있죠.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용산까지 갈 텐데, 어, 신사역까지는 이제 뭐 한 이 년 정도 후면 개통을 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린 이 지금 팔 호선 연장이 지금 여기 단지 앞쪽으로 오잖아요.
예, 예.
그죠?
예, 맞습니다.
예. 제가 여기 그 상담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 근처의 아파트를 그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그 부분은 지금 여기 사 단지가 사 단지가 뭐 십억 오천이나 아마 그렇게 십일억까지는 가기지는 않을 거예요.
예. 예. 예.
물론 이제 층호수에 따라서 오천만 원에서 뭐 칠, 팔천만 원도 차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층에 어떤 뭐 그, 어, 구조를 사느냐 거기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이 지금 말씀드린 대로 제이 테크노밸리, 그 다음에 제삼 테크노밸리까지 들어오면 역에서도 가깝고 전망은 좋은데 지금 이 분양 전환을 하면서 거의 이걸 이제 복등기라고 하죠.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이 이제 복등기가 뭐냐? 여기 세입자가 소유권을 이전하는 동시에 바로 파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근데 쉽게 얘기하면 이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임대주택에 사신 분들이 이제 감정가가 보통 육억이다 그러는데 이제 뭐 지금 뭐 구억 오천에 팔려고 하니까 그냥 어 삼억 오천 막 이렇게 사억 이 정도가 바로 시세 차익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분들 입장에서는.
예, 맞습니다. 예.
근데 그러면 나는 내가 어, 그 사람들은 많이 비싸게 그 시세 차익을 많이 보는 거니까 나는 사면 안 되겠다. 그건 아니에요. 이거 사서 더 올라갈 수 있으면 사는 거죠.
예, 예. 예, 예.
매물이라는 게 내가 사고 싶다고 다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예, 맞습니다.
근데 이걸 저는 그래요. 이 가격을 조금 더 조절을 할 수 있으면 하나, 그건 좀 아쉬움은 있거든요. 예. 근데 하여튼 이거는 이제 한번 조율을 해보시고요.
음, 예, 예.
아마 여기가 그 보통 그 소유권 이전하는, 그러니까 분양 전환을 통보를 하고 나서 소유권 이전, 이전하는 기한, 기한은 보통 일 년을 주거든요.
예. 아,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아마 삼월 달인가 언제 시작을 했을 거예요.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아 있어요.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안 남아 있으면 지금 시청자님이 더 유리한 상황이지만, 예.
예, 뭐 내년 삼월에, 예. 예, 예.
일단은 어, 어떤 칼자루를 어, 그 어떤 매도자가 지금 잡고 있다는 거죠.
예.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예, 맞아요.
예.
예.
그래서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중간에 그 부동산 있죠?
예.
부동산 중개업자랑 친해져서 잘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아, 예.